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알리 추천 맛집이에요. 오늘 소개하는 상품은 위와 같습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는 PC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알리 추천 1. MIXI 브랜드 디자인의 여행용 캐리어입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심플함이 멋을 한층 더 살려주는 제품입니다. PC 소재와 3세대 알루미늄 프레임을 갖추고 있어 튼튼하고 견고함까지 있는데요. YKK 브랜드 지퍼 채용했고 미국 SJ 터보 브랜드의 스피너 중공 바퀴를 채용했습니다. 소음은 더 작아지고 디자인 요소가 다분히 들어간 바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MIXI 캐리어의 장점은 수납 공간인데요. 전면 포켓 수납을 제공해 안쪽에는 노트북 및 태블릿 등을 수납할 수 있는 별도 공간을 제공하고요. 대부분 캐리어 손잡이가 중앙에 몰려있어 끌고 다닐 때 휘청거리곤 하는데요. 이 제품은 캐리어 손잡이를 와이드하게 캐리어 넓이만큼 크게 제작돼서 훨씬 안정적입니다. 그만큼 손잡이로 인한 수납이 작았던 기존 캐리어에 비해 수납 공간도 한층 더 넓어졌습니다. 전면 커버를 열면 총 5개의 커버 수납 공간을 제공해 활용도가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또한 캐리어 중앙에는 알루미늄 프레임을 채용해 견고하고 안정적인 균형도 잡아줍니다. 무엇보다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도 마음에 들지만 기능적으로나 소재도 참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이 기회에 좋은 캐리어 하나 장만해보세요. 알리 추천 2. 멀티 디바이스용 접이식 블루투스 터치패드 키보드입니다. 일반적인 무선 키보드와 터치패드가 결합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은근히 다양한 디바이스에 많이 연결해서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2.4기가 동글 방식이 아닌 블루투스 5.1을 통한 연결을 지원합니다. 구글 크롬캐스트 4K와 같은 안드로이드 박스의 경우 USB 단자가 없는데요. 이런 제품에선 블루투스 연결 제품밖에 사용할 수 없답니다. 따로 연결을 하자니 키보드와 마우스 독립적으로 연결해서 사용하기엔 불편하죠. 그래서 간단하게 안드로이드 TV 박스에 연결해서 한 번에 키보드와 마우스 해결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여기에 거치대를 활용할 수 있어 스마트폰, 태블릿 등도 올려두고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터치패드는 접이식 형태로 사용할 때만 펼쳐서 키보드 앞쪽에 위치해 사용 환경도 좋습니다. 품질이나 성능이 아주 고급 제품은 아닌데요. 여러 환경에 키보드 마우스를 블루투스만 연결이 필요한 곳에선 좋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3. TENDA WiFi 6 무선 공유기입니다. 참고로 상품 모델에 따라 AX3000 단일 모델과 메쉬 와이파이 상품 구입 가능합니다. 개인정보 유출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구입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엄연히 유출되는 부분은 공유기 외에도 심지어 다리미에도 악성 코드를 심는 중국이니까요. 샤오미 AX3000 공유기를 사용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런저런 문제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중국 당국에서 관리하는 화웨이를 비롯해 몇몇 업체에만 해당되는 이야기인데요. 그래도 찝찝하시면 일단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굳이 사용하는 이유라면 국내 공유기의 경우 coverage 제한이 있습니다. 같은 coverage를 제공하는 공유기라 해도 유독 와이파이가 잘 안 터지는 이유인데요. 해외 제품의 경우 coverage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와이파이 신호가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AX3000짜리 제품 하나면 30평도 거뜬히 커버할 수준의 coverage를 보여줍니다. 설정 언어의 경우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는다면 웹브라우저 번역을 통해 이용 가능하고요. 현재 샤오미 공유기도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가격에 훨씬 더 넓은 coverage를 갖추고 있고 스탠드 형태로 공간 활용이 좋은 TENDA AX3000 공유기입니다. 알리 추천 4. 저소음 월백 스위치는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키보드 스위치인데요. 특히 무접점 키보드와 흡사한 타건음을 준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기도 꽤 많으며 가격이 조금 더 비싼 제품이 저소음 월백 제품입니다. 국내에서는 개당 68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현재 알리 행사 중 다양한 쿠폰 적용해서 90개 기준 국내에서 구입하면요. 배송료 포함해서 64,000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알리에서 구입 시 현 시점 환율로 약 5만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많은 가격 차이를 보여줍니다. 풀 배열이 아니라면 90개 상품만 구입해도 충분히 키보드 하나 완성할 수 있습니다. 가격 차이가 꽤나 큰 만큼 알리에서 할인할 때 구입하기 좋은 상품입니다. 생각보다 배송도 깔끔하게 잘 오는 편이며 핀 휨 현상도 국내에서 구입하는 것과 별 차이 없더군요. 특히 고가의 스위치들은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입하기 위해 찾아보는데요. 국내엔 거의 비슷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어 더 저렴하게 구입은 어렵습니다. 기계식 키보드에서 무접점 타건 맛을 느낄 수 있는 TTC 저소음 월백 스위치입니다. 알리 추천 5. Hagibis 키보드 손목 받침대입니다. 이번 서머 세일 첫날 바로 구입을 해서 현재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실제 영상 속 제품은 직접 구매한 제품을 촬영하였습니다. tenkeyless 혹은 75배열과 같은 작은 사이즈의 키보드와 길이가 맞는데요. 풀 사이즈 키보드에는 다소 작지만 사용하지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고품질 스펀지와 가죽 원단을 통해 손목을 편안하게 감싸줍니다. 땀이 많은 편이나 가죽 원단이 끈적이지 않고 편안한 탄력감을 줍니다. 무엇보다 손목 받침대 커버를 열면 다양한 수납 공간이 나오는데요. 자주 사용하거나 쉽게 잃어버리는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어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커버는 홈에 맞춰 장착하는 방식으로 뒤집지 않으면 커버가 분리되진 않습니다. 푹신함도 나쁘지 않으며 기존 나무 원목의 받침대보다 미세하게 높은데요. 풀알루미늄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높이가 살짝 더 높아 오히려 타이핑이 편안합니다. 일부러 3D 프린터로 만들어 쓰기도 하는 수납 공간이 있는 키보드 손목 받침대입니다. 가격 저렴하게 구매하기 좋은 상품입니다. 알리 추천 6. WORX WX242 4V 미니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미니 전동 드라이버 끝판왕이라 불리우는 3.6V 모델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최근 3년 만에 업그레이드 되어서 새롭게 출시한 전동 드라이버고요. 가정에서 사용하는 모든 환경에서 큰 불편 없이 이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토크를 4V로 업그레이드해 한층 더 강한 힘을 갖추고 있습니다. 편의성도 많이 좋아졌는데요. LED 램프, 안전 스위치, 퀵 chuck 채용이 새롭게 등장한 기능입니다. 전작의 단점을 개선했고 토크도 7단계로 한층 더 좋아졌고요. 정밀한 작업에 노트북과 스마트폰부터 웬만한 나무에 못을 박는 것은 쉽게 됩니다. 이구동성 상당히 좋아져서 출시한 제품이라고 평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소형 전동 드라이버 중에선 비교 대상이 없을 만큼 편의성과 성능이 좋은 제품입니다. 평점 5.0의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WORX WX242 4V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샤오미 전동 드라이버도 가지고 있지만 토크, 기능성 모두 WORX 제품이 뛰어납니다. 알리 추천 7. 더 큰 화면으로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면 구입하시겠나요? Uperfect 18.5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대부분 제품들이 15인치와 16인치대에 몰려있는데요. 해당 제품은 18.5인치의 크기를 갖추고 있는 제품입니다. 1.58kg으로 크기에 비해 가벼운 무게를 갖추고 있고 두께는 불과 7mm 밖에 되지 않습니다. 스탠드 내장형 제품으로 180도 회전 기능도 갖추고 있고 VESA hole도 제공합니다. 18.5인치 IPS 디스플레이, 1920-1080 FHD 해상도, 178도 시야각, 1000대1 명암비, 300칸델라 밝기, 120Hz, 72% NTSC, 100% sRGB, 16ms 응답 속도, 1W dual 스피커, Type-C 2개, 미니 HDMI, 3.5mm 이어폰 단자를 제공합니다. 삼성 덱스 지원하며 다양한 콘솔 게임과 스마트폰, 노트북 등 모두 연결 가능합니다. 휴대용 모니터지만 더 큰 화면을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카드 및 페이 결제 추가하면 소개하는 금액에서 더 할인되어 구입 가능합니다. 알리 추천 8, JONR ED12 무선건습식 물걸레 청소기입니다. 작년 JONR 고급형 청소기를 구입해서 현재도 잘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보급형으로 출시한 ED11과 ED12 모델 중 상급 기능을 갖춘 ED12 모델인데요. 건습식, 물걸레 청소가 가능하고 브러쉬 셀프 클리닝도 지원합니다. 다중 오염물 청소가 가능해 건습식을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합니다. 850ml 정수통과 450ml 오수통을 탑재해 사용하는 방식이고요. 30개 물 분사구를 통해 물걸레 청소에 있어 확실히 효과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9000파스칼 흡입력을 보여주고 ED11 모델에 없는 auto moving 기능이 있는데요. 청소할 때 힘이 들어가지 않아 훨씬 편하게 방향 조절이 편합니다. 개인적으로 다이슨 V8 청소기를 함께 사용하지만 한 번에 모든 청소가 가능해 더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 고가의 그 어떤 무선 청소기보다 효율적인 면과 관리면에서 훨씬 더 좋더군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청소기로 사용자 대부분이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